매년 한국에서 약 삼천 명의 어르신이 욕실에서 의식을 잃고 쓰러지신다고 합니다. 대부분은 미끄러짐이 아니라 혈류와 자율신경의 균형이 무너져 순간적으로 쓰러지시는 것이에요. 평생 씻어오셨는데 왜 샤워 중에 가장 약해지셨을까요? 왜 어떤 분은 여든이 되어도 혼자 장도 보고 시장에 가시는데 또 어떤 분은 예순부터 지팡이를 짚으셔야 할까요? 그 차이는 거창한 운동도 비싼 영양제도 아닐 때가 많습니다. 샤워라는 이미 하고 계신 행동 속에서 단 오 분, 다섯 부위를 다르게 씻고 다르게 자극하는 것, 그것이 몸을 바꾸는 분기점이 될 수 있어요. 이제 다섯 부위를 하나씩 깊이 들어가겠습니다. 첫 번째는 손바닥이에요. 손바닥은 단순히 때를 씻는 곳이 아니라 몸 전체를 깨우는 스위치처럼 작동합니다. 손바닥에는 약 칠천 개의 신경이 분포되어 있고 그 신경들은 위장, 폐, 심장, 간과 연결된다는 보고가 있어요. 손바닥을 비비며 따뜻하게 만들면 자율신경이 반응하고 몸 전체가 깨어나기 시작합니다. 아침에 눈을 뜨셨을 때 몸이 무겁고 생각이 잘 안 떠오르셨던 날이 있으셨을 거예요. 그때 손바닥을 강하게 삼십 초 비비고 합곡 부위를 눌러보시면 혈류가 속도 있게 돌기 시작하는 느낌을 받으실 수도 있습니다. 따뜻함은 흐름을 의미하고 흐름은 곧 젊음을 의미해요. 체온 상승 일 도는 면역력 상승과 노화 지연과도 연관된다는 보고도 있습니다. 손바닥은 우리가 평생 씻으면서도 가장 가볍게 지나친 부위이며 하지만 가장 강력한 스위치일 수 있어요. 천천히 손가락 사이를 문지르고 손목 방향으로 쓸어 올리듯 씻어보세요. 그리고 손바닥을 마주대고 열을 만들듯 비벼주시면 금세 온기가 올라옵니다. 그 따뜻함이 손끝에서 어깨, 가슴, 복부로 퍼지는 느낌을 관찰하셔도 좋습니다. 몸은 단순해 보이지만 매우 정직하게 반응하는 구조를 가지고 있어요. 우리가 사용하면 반응하고 무시하면 천천히 다칩니다. 손바닥 자극 일 분은 몸을 깨우는 첫 시작이에요. 두 번째는 오금입니다. 무릎 뒤 움푹 들어간 곳, 우리 대부분이 평생 대충 씻고 지나간 자리입니다. 하지만 이곳은 다리의 림프와 혈류가 지나가는 핵심 하수구 같은 역할을 합니다. 림프는 노폐물을 회수하고 배출하는 경로인데 펌프를 가진 혈액과 달리 스스로 흐르지 못해요. 움직임, 마사지, 압력 없이는 순환이 정체되고 다리가 무거워지고 종아리에 손을 눌렀을 때 자국이 남게 됩니다. 정수민 어르신은 다리가 늘 무겁고 양말 자국이 사라지지 않으셨지만 오금을 삼십 초 물로 따뜻하게 만들고 삼십 초 손가락으로 원을 그리듯 자극하셨습니다.
삼 주 후 어르신은 계단을 오르는 것이 두렵지 않다고 말씀하셨어요. 걷는 삶이 돌아오셨고 표정이 훨씬 밝아지셨어요. 오금을 직접 만져보시면 아프거나 차갑거나 딱딱한 느낌을 받으실 수도 있어요. 그것은 림프가 적체되었다는 뜻일 가능성이 있어요. 샤워 중에는 따뜻한 물을 오금에 고정해두고 샤워 후에는 양손으로 뒤쪽을 부드럽게 눌러 원을 그리면서 돌려주세요. 다리를 쭉 펴셨다가 천천히 굽히는 동작도 흐름을 돕습니다. 이것은 씻는 행동이 아니라 다리의 배수구를 여는 행동이에요. 오금이 풀리면 다리는 다시 가벼워지고 오래 서도 덜 붓게 되고 밤에 종아리가 뻣뻣하게 뭉치지 않게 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근육이 약해져서 걷기 힘든 것이 아니라 순환이 막혀 다리가 지치는 경우가 많아요. 다리가 젊어지면 삶의 반이 돌아옵니다. 우리는 걷는 존재이니까요. 세 번째는 사타구니, 서혜부라고도 부릅니다. 많은 분들이 씻기는 하지만 지압과 순환 자극은 거의 하지 않으십니다. 하지만 사타구니는 상체와 하체를 잇는 혈류의 고속도로이며 림프절이 집중된 면역의 중심이기도 해요. 이곳이 차가워지면 다리는 얼음처럼 식고 밤마다 화장실을 여러 번 가야 하고 잠이 깊어지지 않게 됩니다. 김철수 어르신은 밤에 다섯 번씩 깨셨지만 샤워 중 따뜻한 물을 삼십 초 손으로 부드럽게 눌러 다섯 번, 아랫배에서 사타구니 방향으로 열 번 쓸어내리는 루틴을 한 달간 이어가셨습니다. 그리고 밤에 한 번만 갑니다. 다리가 따뜻해졌어요. 라고 말씀하셨어요. 체온이 회복되자 수면도 회복된 것이에요. 림프절은 면역세포의 거점입니다. 사타구니 림프가 건강해지면 감기, 염증, 냉증, 하체 부종이 줄어드는 경우가 많다고 알려져 있어요. 다리가 따뜻해지면 몸 전체의 기초 온도도 올라가며 몸은 추위를 두려워하지 않는 상태에 가까워져요. 하루 일 분 삼십 초면 충분합니다. 다리의 온기와 잠의 질은 생각보다 가까이 연결되어 있어요. 사타구니는 혈류의 밸브 같은 역할을 하는 자리예요. 네 번째는 목덜미입니다. 목덜미는 뇌로 가는 혈류가 지나가는 마지막 관문입니다. 이곳이 굳으면 뇌는 산소와 영양을 충분히 받지 못하게 되고 생각이 흐려지고 말이 막히고 단어가 쉽게 떠오르지 않게 됩니다. 많은 분이 이것을 나이 탓이라고 여기셨지만 사실은 목덜미가 다친 상태였을 수 있어요. 박순례 어르신은 손주의 이름이 기억나지 않아 불안해하셨지만 목덜미를 뜨거운 물로 일 분 손으로 부드럽게 일 분 자극하셨고 한 달 후 머리가 맑아요. 기억이 또렷해졌어요. 라고 하셨습니다. 목덜미에 남은 긴장을 풀어주면 뇌는 다시 깨어나기 시작해요. 샤워 중에는 뜨거운 물을 목 뒤에 육십 초 고정하시고 샤워 후에는 손바닥으로 아래에서 위 방향으로 천천히 쓸어 올려주세요.
그 후 턱을 가슴 가까이 당기셨다가 다시 위로 올리며 오 번 호흡을 해보세요. 목과 어깨는 하루 중 가장 많이 긴장한 부위이니 자주 풀어주시면 좋습니다. 기억력, 정신 선명도, 감정 안정은 뇌혈류와 깊게 연결되어 있어요. 마지막 다섯 번째는 명치입니다. 명치는 복부와 흉부 사이에 있는 중추이며 스트레스, 불안, 긴장, 억울함, 감정의 잔류물들이 가장 많이 머무는 자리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명치가 딱딱하게 굳으셨다면 그것은 몸이 오래 참고 버티느라 굳은 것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조명숙 어르신은 삼십 년 동안 불면에 시달리셨고 약 없이는 잠들기 어려우셨지만 샤워 후 따뜻한 손으로 명치를 시계 방향으로 일 분, 그리고 깊게 호흡 오 회만 반복하셨습니다. 단 이 주 후 약 없이 잠들 수 있으셨고 어젯밤 푹 잤어요 라고 말씀하셨어요. 명치는 몸과 마음의 보일러이며 이곳이 따뜻해져야 감정과 장기가 함께 이완됩니다. 정리하겠습니다. 손바닥은 장기의 지도입니다. 오금은 다리의 하수구입니다. 사타구니는 혈류의 고속도로입니다. 목덜미는 뇌로 가는 관문입니다. 명치는 감정과 장기 기능의 보일러입니다. 이 다섯 부위를 샤워 중 오십칠 분만 관리하시면 소화와 순환이 회복되고 다리가 가벼워지고 머리가 맑아지고 잠이 깊어지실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것은 비싼 치료가 아니라 생활 속 루틴이며 삶이 길어질수록 더 큰 차이를 만드는 행동이에요. 이제 추가로 심화된 설명으로 이어가겠습니다. 노화는 하루아침에 찾아오는 것이 아니라 미세한 정체와 긴장이 매일 조금씩 쌓여 언젠가 터지는 방식으로 진행됩니다. 다리가 붓고 허리가 굽고 어지러움이 생기기 시작하면 이미 오랫동안 정체되어 있었다는 신호일 수 있어요. 하지만 놀랍게도 흐름은 다시 열릴 수 있습니다. 길이 막혔다고 길을 없애는 것이 아니듯 혈류가 느려졌다고 영원히 흐르지 않는 것은 아니에요. 우리는 다시 열어줄 수 있습니다. 다시 따뜻하게 만들 수 있어요. 이제 루틴을 하루 전체에 적용해 보겠습니다. 아침 샤워에서는 손바닥과 목덜미 자극을 통해 몸을 깨우는 효과가 큽니다. 에너지가 필요한 시간대이기 때문에 손바닥 일 분, 목덜미 이 분만 투자하시면 정신이 또렷해지시고 하루 시작이 훨씬 가벼워질 수 있어요. 저녁 샤워에서는 명치, 사타구니, 오금 순서로 풀어주시면 하루 동안 쌓인 긴장과 노폐물 배출이 활발해지고 수면 준비 상태가 정돈됩니다.
이제 샤워 없이도 할 수 있는 보조 루틴을 드리겠습니다. 손바닥은 엘리베이터를 기다리실 때 삼십 초 비비며 자극하셔도 좋습니다. 오금은 앉아 계실 때 무릎을 살짝 흔들며 뒤쪽 근막을 이완시켜 주시면 좋습니다. 사타구니는 앉은 채로 아랫배를 아래로 쓸어내리듯 마사지하시면 흐름이 열립니다. 목덜미는 컴퓨터 작업 전 뒤쪽으로 손을 올려 가볍게 주물러 주시면 좋고, 명치는 누워 계실 때 천천히 원을 그리면 부교감 신경이 활성화되어 편안해지실 거예요. 이 다섯 부위가 흐르면 몸과 마음의 시계가 다시 앞으로 움직입니다. 나이가 아니라 순환 속도가 진짜 나이라는 말을 많은 전문가들이 강조합니다. 흐름이 있는 몸은 젊습니다. 젊음은 근육이 아니라 따뜻함입니다. 따뜻함은 흐름이고 흐름은 생명입니다. 당신의 삶은 아직 충분히 길고 또 활기 있게 보낼 수 있습니다. 계단을 오르실 때 숨이 가쁘지 않으시면 좋겠습니다. 밤에 깨지 않고 푹 주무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시장을 다니시고 스스로 끓인 국을 드시며 손주 손을 잡고 산책하시며 오래 웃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샤워 중 오 분은 사소해 보이지만 미래의 몇십 년을 결정할 수도 있습니다. 오늘 밤 샤워하실 때 이 다섯 곳을 천천히 존중하듯 씻고 자극해보세요. 몸은 반드시 반응합니다. 조용하지만 확실하게요. 당신의 하루가 가벼워지고 숙면이 찾아오며 몸이 다시 따뜻해지길 바랍니다. 당신의 다리는 다시 힘을 찾을 수 있고 기억은 선명해지고 마음은 고요해질 수 있습니다. 우리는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오늘부터 시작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내일도 하시면 됩니다. 샤워는 매일 하시니까요. 이미 가지고 있는 시간 속에서 변화는 만들어질 수 있어요. 그리고 그 변화는 당신의 노년을 바꿀 수 있습니다. 우리는 종종 몸이 말을 하기 전에 무시하고 지내셨습니다. 다리가 붓고 속이 더부룩하고 목이 뻣뻣하고 밤에 자주 깨셨지만 나이 때문이겠지라고 생각하시며 지나치신 적이 분명 있으셨을 거예요. 하지만 몸의 신호는 늦게 온 것이 아니라 오랫동안 보내고 있었던 신호를 우리가 듣지 못했을 뿐이에요. 몸은 말을 할 수 없으므로 붓기로 말하고 잠을 못 이루는 것으로 말하고 통증으로 말합니다. 그리고 그 신호를 들을 수 있는 가장 쉬운 공간은 바로 샤워 중이었어요. 샤워는 일상 속 유일하게 몸 전체에 물과 열이 닿는 시간입니다. 몸이 열리고 근육이 이완되고 마음이 평온해지는 타이밍이에요.
평생 반복하신 이 습관 속에 단지 다섯 동작만 더하시면 됩니다. 그 변화는 미세하지만 누적되면 뚜렷합니다. 하루 오 분이 일주일이면 삼십오 분, 한 달이면 백오십 분, 일 년이면 천팔백 분이에요. 천팔백 분은 삼십 시간입니다. 몸을 되살리는 시간을 일 년마다 삼십 시간씩 투자하는 사람과 아무 변화 없이 지나가는 사람은 시간이 갈수록 차이가 벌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손바닥 자극은 하루의 시동을 켜는 스위치라면 오금은 다리에 쌓인 어제를 씻어내는 배수구이고 사타구니는 체온을 조절하는 보일러입니다. 목덜미는 뇌의 도로이며 명치는 감정과 장기의 경계입니다. 이 다섯 곳이 동시에 열리는 순간 몸은 기억을 되찾고 다리는 다시 움직이며 잠은 회복됩니다. 간혹 어르신들께서 이런 말씀도 하셨어요. 딱히 운동을 한 것도 아니라서 왜 좋아진 건지 모르겠어요. 그것이 핵심이에요. 이것은 운동이 아니라 흐름의 회복이에요. 흘러야 사는 것이 혈액이고 빠져나가야 가벼운 것이 림프이며 내려놓아야 잠드는 것이 긴장이에요. 손바닥의 열기는 심장을 깨워 장기를 움직이게 하고 오금의 이완은 다리에서 정체된 물기를 비워냅니다. 사타구니의 따뜻함은 하체 전체에 생명을 보내고 목덜미의 해방은 뇌를 밝혀줍니다. 명치가 풀리는 순간 몸은 살아있음을 다시 기억하게 됩니다. 이제 실제로 더 많은 사례를 들려드리고 싶습니다. 지금부터 소개드리는 분들은 여러분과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어떤 분은 오십 대이고 어떤 분은 팔십 대입니다. 공통점은 단 하나, 몸의 다섯 문을 열기 시작하셨다는 것뿐이에요. 대구에 사시는 팔십일 세 윤정의 어르신은 다리가 무겁고 발끝 감각이 둔해지셔서 외출이 두려우셨다고 합니다. 하루 십 분씩 특히 오금과 사타구니를 중심으로 샤워 습관을 바꾸셨습니다. 그리고 오 주 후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장도 혼자 보러 갔어요. 버스도 다시 탔어요. 예전 같아요. 세상이 다시 넓어지셨습니다. 성남 칠십사 세 장경수 어르신은 아침에 손이 굳어 컵을 놓치셨고 기력이 없어서 오전마다 쉬어야 하셨습니다. 하지만 손바닥과 목덜미 자극을 삼 주간 꾸준히 하셨습니다. 그리고 아침이 안 힘들어요. 손이 쉽게 움직여요. 글씨도 또렷하게 써져요. 라고 하셨어요. 손바닥 하나만 따뜻해졌을 뿐인데 하루 전체가 달라진 것입니다. 부산 육십팔 세 이순덕 어르신은 이십 년 동안 속이 항상 더부룩하셨고 소화제를 늘 지참하셨어요. 하지만 샤워 중 손바닥과 명치를 함께 관리하셨습니다. 육 주 후 어르신은 식사량이 늘었고 속이 편안해지셨으며 약을 덜 드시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사는 게 정상인 줄 몰랐어요. 라고 하셨어요. 서울 칠십칠 세 김은주 어르신은 밤마다 다리에 쥐가 나서 수면이 끊기셨고 새벽 삼 시에 꼭 한 번 깨셨습니다.
하지만 오금과 사타구니를 집중적으로 두 달 관리하셨습니다. 요즘은 아침까지 자요. 새벽이 지나간 줄도 몰랐어요. 라고 말씀하셨어요. 우리는 늘 마음은 젊게 남아 있었는데 몸이 따라오지 못해 고민하셨습니다. 그런데 몸은 생각보다 빨리 응답하는 구조를 가지고 있어요. 사용하면 열리고 풀어주면 움직이고 반복하면 젊어집니다. 노화는 막는 것이 아니라 늦추는 것이며 흐름을 되돌리는 것이에요. 이제 더 깊게 하루 전체 루틴을 설계해 보겠습니다. 이 루틴은 십 분에서 십오 분 정도이며 꾸준히 반복하실수록 몸은 과거의 상태를 회복할 가능성이 점점 높아집니다. 아침 루틴. 아침에는 몸이 깨어나야 합니다. 손바닥부터 목덜미, 그 다음 가슴, 복부, 다리 순으로 열어주세요. 먼저 따뜻한 물로 손바닥을 적시고 강하게 사십 초 비벼 혈류를 올립니다. 그 열을 손목 방향으로 쓸어 올리듯 밀어주세요. 다음으로 목덜미에 일 분 물을 쏘이면서 어깨를 천천히 돌려주세요. 뇌 혈류가 올라가며 생각이 선명해집니다. 그 상태로 명치를 이십 초만 풀어주시고 사타구니를 살짝 눌러 흐름의 관문을 엽니다. 마지막으로 오금을 삼십 초 자극하며 다리를 깨워주세요. 이 루틴은 하루 엔진을 켜는 점화 플러그 역할을 합니다. 아침에 손바닥과 목덜미는 두뇌와 심장의 엑셀이고 사타구니는 체온의 시동이에요. 저녁 루틴. 저녁은 긴장을 풀고 노폐물을 정리하며 수면을 준비하는 시간이기 때문에 순서를 바꾸어 명치부터 시작합니다. 명치를 시계 방향으로 일 분 돌리며 깊게 오 번 숨을 들이마시고 내쉬어주세요. 이때 배가 자연스럽게 오르내리는 것을 느끼시면 좋습니다. 그 다음 사타구니와 오금을 각각 일 분 자극해 다리에 하루 노폐물을 흘려보냅니다. 마지막으로 손바닥을 따뜻하게 하고 목덜미를 풀어주면 부교감 신경이 활성화되어 몸이 잠들 준비를 하게 됩니다. 이 과정을 이 주, 사 주, 팔 주 반복하시다 보면 어느 날 갑자기 깨닫게 될 수도 있어요. 계단이 숨가쁘지 않다는 사실을, 밤에 깨지 않았다는 사실을, 머리가 맑아졌다는 사실을요. 그리고 한 달이 지나셨을 때 몸이 어느새 다르게 반응하고 있다는 것을 깨닫게 되실 거예요. 계단을 오를 때 숨이 덜 차시고 다리에 있던 무거움이 줄어들고 목덜미를 만졌을 때 딱딱했던 것이 조금 부드러워졌다는 느낌을 받으실 수도 있습니다. 이 변화는 하루 이틀의 결과가 아니라 작은 반복의 합이에요. 흐름을 여는 행동을 조금씩 쌓아가며 몸이 다시 살아나는 시간을 되찾으시는 과정입니다. 우리는 몸이 늙는다고 생각했지만 사실은 굳어 있었던 것이고 차가워 있었던 것이며 닫혀 있었던 것이었어요.
열고 풀고 따뜻하게 하면 다시 움직입니다. 샤워는 하루 중 몸이 가장 받아들이기 좋은 시간입니다. 물이 근육을 느슨하게 만들고 온도가 혈관을 넓히며 소리가 마음의 긴장을 천천히 내려놓게 해줍니다. 이 완화된 상태에서 자극을 주시면 변화는 더 빠르게 일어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샤워는 단순한 위생이 아니라 회복의 관문이 될 수 있어요. 씻는 곳이 아니라 흐름을 재가동하는 장소가 됩니다. 다음은 하루 중 샤워 외 시간에도 적용 가능한 확장 루틴입니다. 이것은 누워서도 의자에 앉아서도 티비를 보면서도 할 수 있어요. 몸은 작은 자극에도 꾸준히 반응합니다. 한 번에 많은 시간을 내실 필요 없이 자주 짧게 천천히 하시면 됩니다. 먼저 손바닥 루틴 확장입니다. 손바닥의 온도가 떨어지셨을 때 잠시 이십 초만 비벼보세요. 손끝이 따뜻해지고 손목으로 열이 퍼집니다. 이때 천천히 숨을 들이마시고 내쉬시면 부교감신경이 활성화돼 마음이 정돈되기 시작합니다. 점심 이후 졸림이 왔을 때나 일을 하다가 집중력이 떨어졌을 때도 손바닥을 자극해 보시면 좋습니다. 이 작은 움직임만으로도 뇌가 깨고 시야가 선명해지는 느낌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오금 확장 루틴은 걷기 전에 하면 좋은 효과가 있어요. 밖에 나가시기 전 의자에 잠시 앉아 무릎을 천천히 접었다 펼치며 뒤쪽의 긴장을 풀어주세요. 양손으로 종아리를 아래에서 위로 쓸어 올리듯 밀어 올리시고 오금을 가볍게 두드리거나 문질러 주세요. 이것은 마치 배수구를 먼저 열어두고 물을 흘리는 것과 비슷합니다. 길이 열리면 걸음도 가벼워집니다. 만약 오금이 차갑다면 더 천천히, 더 부드럽게 온기를 불어넣듯 다뤄주세요. 다리는 추위를 오래 기억하는 부위이기 때문에 꾸준함이 중요합니다. 사타구니는 앉아 있으실 때도 관리할 수 있어요. 허리를 너무 굽히지 않고 앉아 아랫배에서 사타구니 방향으로 양손을 천천히 쓸어내려 주세요. 이것만으로도 림프가 조금씩 흘러가기 시작해 다리의 체온이 올라가실 수 있습니다. 오래 앉아 계시면 사타구니 혈류는 쉽게 정체되기 때문에 일시간에 한 번씩만 이 동작을 해도 좋습니다. 특히 다리가 쉽게 저리셨던 분들, 손발이 차가우셨던 분들, 밤에 소변이 잦으셨던 분들은 이 변화가 큰 차이를 만드실 수도 있습니다. 목덜미는 책을 읽으시거나 티비를 보실 때도 풀어주세요. 손가락 두 마디를 목 뒤에 대시고 위쪽 방향으로 천천히 밀어 올리며 호흡을 맞추어 보세요. 들숨에는 목 뒤가 여는 느낌을, 날숨에는 어깨 힘이 내려오는 느낌을 살며시 관찰하시면 좋습니다. 이때 귀 뒤쪽에서 목으로 이어지는 근막을 부드럽게 쓰다듬듯 누르시면 더 부드럽게 풀립니다. 머리가 맑고 정신이 선명해지면 대화도 편해지고 생각도 더 자유롭게 흐르기 시작합니다.
뇌는 결국 혈류의 속도로 활성화되는 기관이니까요. 명치는 누워 계실 때 가장 이완이 잘 됩니다. 두 손을 명치 위에 포개고 따뜻하게 감싸주세요. 시계 방향으로 아주 천천히 원을 그려주세요. 깊게 들이마시고 더 길게 내쉬고 또 반복해주세요. 이때 배가 자연스럽게 오르내리는 움직임을 허락하시면 좋습니다. 명치가 풀리면 위가 열리고 호흡이 깊어지고 마음이 잠들 준비를 합니다. 이것이 잠이 와서가 아니라 몸이 안전하다고 느끼기 때문이에요. 이제 수면 전 최종 루틴을 정리합니다. 샤워 후에는 수건으로 몸의 물기를 닦아내신 뒤 사 분 정도만 별도로 시간을 쓰시면 수면 질이 크게 달라질 수 있어요. 먼저 명치를 일 분 천천히, 그 다음 오금과 사타구니를 각각 사십 초씩, 마지막으로 목덜미를 일 분 동안 쓸어 올려 마무리합니다. 이 순서는 몸의 아래에서 위로 하루의 막힘을 풀어 올리고 마지막에 뇌까지 이완시키는 흐름이에요. 이 단순한 사 분 투자로 수면 중 뒤척임이 줄어들고 깊은 꿈을 꿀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치유는 잠에서 이루어지니까요. 노화는 빠르게 오지 않습니다. 아주 천천히 쌓이셨습니다. 그렇게 회복도 빠르게 오지 않지만 아주 분명하게 오실 거예요. 칠 일 후에는 다리의 무게가 달라지실 수 있고 십사 일 후에는 목덜미의 긴장이 줄어드실 수 있으며 삼십 일 후에는 잠에서 새벽에 깨는 횟수가 줄어드실 수 있습니다. 두 달이 지나면 삶의 리듬이 달라질 수 있어요. 이제 마지막으로 마음을 위한 결론을 드리고 싶습니다. 우리는 누구에게도 의존하지 않고 스스로 계단을 오르시고 스스로 밥을 지어 드시고 스스로 기억하고 판단하실 수 있는 노년을 꿈꾸셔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자식에게 짐이 되지 않고 스스로 몸을 돌볼 수 있는 삶. 그것이 진짜 건강한 백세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 다섯 부위는 그 길을 다시 열어주는 문이에요. 닫힌 문을 두드리면 열리고 흐름은 되돌아오고 몸은 기억을 되찾으실 수 있어요. 샤워는 이미 하고 계신 행동이니 어렵지 않으세요. 오늘 샤워하실 때 손바닥을 일 분, 오금을 일 분, 사타구니를 일 분 반, 목덜미를 이 분, 명치를 일 분. 이 다섯 곳을 부드럽게 관리해주세요. 몸은 반드시 응답합니다. 변화는 조용히 그러나 확실히 오실 거예요. 당신의 다리는 다시 계단을 오를 수 있고 당신의 뇌는 다시 또렷해질 수 있으며 당신의 마음은 다시 잠들 수 있습니다. 오늘부터 시작하세요. 내일은 어제보다 더 가벼우실 거예요. 그리고 한 달 뒤 스스로 걷는 발걸음이 달라지셨다는 것을 느끼게 되실 수 있을 거예요.